주역 강독 열세 번째 시간 천화동인괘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저는 강사 김주란입니다. 천화동인괘는 천지비괘에서 이어지는 괘입니다. 비괘는 하늘과 땅이 서로 섞이지 않고 멀어지기만 하는 시대인데요. 그런 불통과 단절에 비괘가 이제 극에 달하면 이제 그 불통과 단절을 해소하려는 움직임이 시작되겠죠. 그러려면 그 단절을 해소하기 위해서 뜻을 같이 하는 친구를 만나야 합니다. 천화동인은 그런 친구들을 만나는 동지와의 연대를 의미하는 괘입니다. 먼저 괘상을 보시면 위에 하늘을 뜻하는 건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에는 불을 뜻하는 이 리괘가 있습니다. 불이라고 하는 것은 위로 타오르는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서경에서는 이를 염상이라고 표현을 했죠. 불은 이렇게 위로 타오르니까 어떻게 될까요? 예, 이 위에 있는 하늘과 이 불이 함께 어우러지게 되는 겁니다. 이 하늘과 불이라는 것이 같이 어우러지는 이 자연현상을 보고 옛 성현들은 함께 어울리는 동지의 모습을 이제 읽어낸 겁니다. 이제 괘사를 읽어볼까요? 동인, 우야, 형, 리섭대천, 리군자정. 동인, 사람이 함께하는 거죠. 우야, 야에서 함께합니다. 야는 어딜까요? 야는 벌판이죠. 넓은 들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는데 그 장소가 넓고 툭 트인 그런 들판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들판에서 친구들을 만날 때 형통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과 함께 대천, 큰 강을 건너는 것이 이롭습니다. 대천을 건넌다는 것은 예전부터 이제 큰 일을 같이 도모한다. 왜냐하면 강을 건넌다고 할 때는 사실 강을 건너는 일이 위험하기도 하고요. 강을 건널 때는 자기를 보호할 수단이 없기 때문에 강을 건너는 것은 어떤 큰 일을 이제 해내는 것을 얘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동인우야, 벌판에서 만난 친구들과 함께 이 일을 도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때 근데 이 군자들은 뭘 해야 되냐면 올바름을 지켜야 합니다. 리군자정. 그래야 이롭습니다. 동인우야 형 이섭대천 이군자정. 자, 이렇게 괘사가 있는데 이 괘사는 동인괘의 전체적인 어떤 시대적인 상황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효사들이 있죠. 이 효사들은 어, 그 시대에 있어서의 각각 달라지는 어떤 시점과 상황들, 처해져 있는 위치에 따라서 다른 이야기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하나의 괘에는 여섯 개의 효가 있고 여섯 개의 관점과 여섯 개의 어떤 상황들이 펼쳐진다는 얘기겠죠. 일단 괘사를 조금 더 보면요. 아까 봤던 이 야, 들판의 의미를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처음 말했던 탁 트인 곳이라는 것을 더 확장해서 생각해 보면 탁 트이지 않은 곳은 어둡고 비밀스러운 곳이라는 뜻인데 그 비밀스러운 곳에서 왜 만날까요? 보통은 사적이고 불법적인 이익을 도모할 때 그런 곳에서 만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들판에서 만난다는 것은 그런 어둠 속의 만남하고는 다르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들판이라고 하는 곳, 이곳은 중심에서 먼 곳입니다. 이게 중심이라면 중심에서 이렇게 동심원처럼 중국의 세계관은 이렇게 어, 중심이 있고 중심에서 조금 먼 곳이 있고 더 먼 곳이 있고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야라고 하는 것은 사실 문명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 곳이잖아요. 음, 황무지 같은 것, 벌판 같은 곳이니까요. 이런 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런 사람들은 문명, 내가 알고 있는 그 사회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 아주 외부자들. 내가 어, 옷도 많이 다르고 혹은 뭐 옷도 좀 덜 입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이제 외부인들, 이방인들을 만나게 되는 곳입니다. 혹은 뭐 사람이 아니라 동물을 <laughs> 만날 수도 있겠지만 동물과 이제 동인이 되지는 않겠죠. 그래서 굉장히 다른 사람들, 출신도 다르고 사연도 굉장히 다른 변방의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동인의 의미가 된다는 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동인하고는 좀 많이 다른 지점이죠. 동인 그러면 보통은 무슨 동호회, 동인지 이런 걸 떠올리면서 같은 취미의 사람들을 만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막상 읽어본 동인괘의 괘사에서는 아, 그게 아니구나. 굉장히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함께 되는 과정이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효사로 들어가 볼까요? 예, 초구, 동인 우문, 무구입니다.
동인 우무, 우문 무구. 문을 나가서 사람들과 함께하니, 이 동인 우문은 문에서 만난다라고 읽을 수도 있는데 이 문에서 만난다는 건 사실은 문 밖에서 만나는 거거든요. 문 밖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집안 사람들이 아니겠죠. 그럴 때 구가 없어진다. 허물이 없어진다. 그러니까 문을 나가서 만날 때는 아까 이제 우야, 야에서 만나는 것만큼 그렇게 이질적인 사람들을 만나진 않겠지만 최소한 뭐 집안 식구들 뭐 끼리 만나는 건 아니니까요. 문 밖에 나가서 모르는 사람들과 섞이려고 하는 것이 이 초구의 어떤 자세이고, 그러면 허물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정위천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멋진 말을 남겼는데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문을 나가서 밖에서 동지와 연대하니 그 연대가 폭넓어 치우치고 사사로운 점이 없다. 사람과 연대하는 데에 두텁거나 얇고 친하거나 소원한 차이가 있으면 허물이 이로 말미암아 생기니 치우친 파벌이 없다면 누가 허물하겠는가. 파벌. 그러니까 문 밖에 나가서 만난다는 건 이 파벌이 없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자꾸 친한 사람을 만들고 또 친하지 않은 사람은 배척하는 것, 그게 파벌의 기본이겠죠. 문 밖에 나가서도 끼리끼리 만나고 어, 누군가를 따돌리고 누군가와만 특별히 친하게 지낸다면 그거는 파벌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육이효를 볼게요. 육이 동인 우종 린. 아까는 문이었는데 이번엔 종이죠. 이 종은 이제 종갓집 할 때 종이잖아요. 이거야말로 집안 사람들, 그러니까 혈연 관계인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예전은 지금하고는 달리 한 집안의 범위가 굉장히 커서 뭐 몇백 명에 이르기도 했으니까 우리가 지금 상상하는 것처럼 뭐 열 명, 뭐 스무 명, 뭐 이 정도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역시 같은 집안 혹은 같은 고향의 사람들을 만나는 거니까요. 이것도 역시 한 통속인 관계를 추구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다? 린하다. 린이 뭐죠? 린은 인색하다는 말이에요. 인색하다는 건 사실은 씀씀이가 넉넉하지 못한 것이고, 이거는 그러니까 사람을, 사람을 만나서 마음을 열 때 마음을 인색하게 쓴다는 뜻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끄럽다라고 해석해도 좋습니다. 예, 그러면 구삼효를 볼까요? 구삼효는 복융우망, 승기고릉, 삼세불흥입니다. 어, 엎드렸어요. 구삼효는 엎드려 있는데 누가 엎드려 있느냐? 융이 엎드려 있어요. 융복이라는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융복은 군사들이 입는 갑옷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갑옷을 얘기하기도 하고 군사를 얘기하기도 해요. 군사가 엎드려 있어요. 어디에? 망에. 망은 이제 막 수풀이 우거진 데거든요. 그러니까 수풀이 우거진 곳에 엎드리면 군사가 보이지 않겠죠. 그러니까 군사를 숨긴 거예요. 그렇게 군사를 숨겼어요. 왜일까요? 공격을 하려고 그러겠죠. 몰래.
그리고 자기는 어떻게 했냐면 올라갔습니다. 승, 기, 고릉, 높은 언덕에 올라갔어요. 높은 언덕에 올라가면 시야가 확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적을 정찰하기가 좋겠죠. 그래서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는 군사를 숨겨놓고 자기는 지금 형편이 어떻게 돌아가나 높은 데 올라가서 관망을 하는데, 근데 아뿔싸 이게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삼 세, 이 삼 년이 지나도록 불흥, 일어나지를 못한다. 그러니까 자기가 숨겨둔 군사를 일으킬 기회는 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구삼이 근데 지금 어떤 처지에 있길래 이 그 군사를 이렇게 매복시켜놨을까? 누구를 공격하는 것일까? 요거는 어, 아까 봤던 괘상을 좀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구삼이 있잖아요. 이, 이 전체 괘를 일단 보시면 여섯 개의 효 중에서 딱 하나 있는 효가 보이는데 그 효가 바로 여기 있는 이 효입니다. 이 효만 혼자서 음효죠. 음하고 양은 서로 짝을 짓고 싶어 하는데 이 음은 하나고 나머지 다섯 개가 전부 다 양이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약간 일 대 오의 관계죠. 이 두, 육, 이하고 다 짝을 짓고 싶어하는 마음이 다 있어요. 그런데 어, 이 구삼은 특히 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 일단 육이랑 굉장히 가깝죠. 그리고 어, 가까우면 친하죠. 가깝고 그리고 이제 구삼이라고 하는 이 자리의 특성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 요렇게가 아래에 있는 아까 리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구삼은 전체에서 봤을 때는 밑에서 세 번째지만 어, 리괘 단위에서 봤을 때는 거기서는 자기가 대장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좀 한다, 내가 내다 하는 어떤 좀 자만심이랄까? 뭐 이런 게 있겠죠. 내가 또 좀 괜찮은 사람인데 어, 얘랑 좀 친하게 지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을 거고, 그래서 어, 유기를 좀 힘으로 어떻게 자기가 자기 짝으로 만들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 동인괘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 이 삼효라는 자리가 좀 그런 속성을 갖게 됩니다. 마치 어떤 동네에서 그 뭐 좀 세력이 있는 사람이 오히려 이제 전체 사회에서 뭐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보다 어쩔 때 보면은 더 자신감이 넘치는 거랑 좀 비슷한 이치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아까 말했던 이 육이 하나인 요 음은 어, 누구에게 관심이 있냐면 이 육, 이의 원래 제 짝은 요렇게 보면은 세 칸 위에 있는 게 자기 짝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면 구삼은 사실은 뭐 이렇게 맺어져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양하고 양이니까 마치 그 자석에서 뭐 S극과 S극이 서로 끌리지 않는 것처럼 같은 극끼리는 끌리지 않아요. 그래서 어, 구삼은 자기 짝인 자기 짝 자리인 상구에게는 관심이 없고 자기랑 아주 가깝고 비근하고 그리고 음양이 맞는 유기에게 흑심을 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유기는 유기의 마음은 구오에게 가 있죠. 이제 구사를 볼까요? 구사는 승기용 불극공, 불극공 길, 승기용 불극공 길입니다. 어, 용이 뭐죠? 용은 담벼락이에요. 담벼락위에 승 올라탔습니다. 어, 아니 불자죠. 그리고 극공, 공격을 하지 못해요. 공격을 하지 못해요. 이기려고 공격을 하지 못해요. 그런데 길해요. 이거 약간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어, 이 구사가 역시 아까 구삼은 어디 올라갔더라? 구삼은 음, 고릉, 언덕에 올라갔죠. 근데 구사는 담벼락에 올라갔어요. 구사 역시도 아까 구삼처럼 이 구오를 어떻게 해보고 싶거든요. 구오를 공격을 해서 자기 짝을 만나고 싶은데, 아, 유기를 얻고 싶은데 그러려면 이제 구오를 공격해야 되잖아요. 여기다 그려볼게요. 이렇게 리괘를 그리고 그 다음에 건괘를 그리면 천화 동인이 됩니다. 근데 이제 얘가 얘를 이제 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 사효와 오효 사이에 담벼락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올라가서 여차하면 뛰어내려서 치고 싶은데 올라가 보니까 이게 형편이 안 되는 거라. 그래서 생각합니다. 아, 이게 지금 형편도 되지 않고 이게 내가 이게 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구사가 멈춰요, 공격을. 그 멈춘 결과가 길하다. 근데 이거 다시 보실래요? 구삼은 길하다는 말이 없죠. 무경우망, 승기고릉, 삼세불흥. 왜 구삼은 길하지 않고 구사는 길한가? 똑같이 공격하려다가 말았는데 어, 사실 요 글만 가지고는 요걸 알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근데 이제 주역에서 해석할 때 근거가 되는 게 뭐냐? 자리거든요. 자리란 무엇이냐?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세 번째 자리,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게 자리죠. 위라고 하는. 근데 이 위에는 어, 원래 그 기본 값이 있어요.
홀수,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인 홀수들은 다 양의 자리들입니다. 나머지 짝수들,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자리들은 당연히 음의 값이겠죠. 어, 구사는 지금 뭐냐면 양의 자리에요, 음의 자리예요? 짝수니까 음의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구사는 음의 자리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여기에 그려져 있는 호, 이 효는 이렇게 생긴 짝대기잖아요. 이 효는 양의 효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구사는 음의 자리에 양이 왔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구사는 음과 양을 동시에 품고 있는 거죠. 음과 양을 동시에 품고 있다는 것을 동인괘에서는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음양이 조화롭다. 그래서 어, 거세고 약간 굳건하고 고집을 피우는 양의 기질에 어, 온유한 음의 성질이 섞여서 내가 내 행동에 대해서 브레이크를 걸고 다시 반성할 수 있다. 그래서 스스로 자기 어떤 행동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 능력 때문에 길한 거예요. 그러니까 구사가 구삼처럼 내가 좀 공격을 하려고 했는데 못했어. 하려고 했는데 못했으면 길이 아닌 거예요. 그게 아니라 뭐 할 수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구사 자체가 자기 행동을 다시 되돌아보고 제어할 수 있는 힘이 있었다는 것. 그래서 여기서 구사는 길하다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자, 이제 구오를 볼게요. 구오, 동인 선호도 이 후소 대사극 상우입니다. 동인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호, 도, 울부짖어요. 그리고 나면 후소, 나중에 웃을 일이 옵니다. 울고 웃고 난리가 났죠. 동인이라고 하면 굉장히 뭐 우정, 뭐 연대 이런 좀 평화로운 이미지가 있는데 아까부터요. 구 삼효부터 뭐 군사 매복 시켜놓고 다음 장에 올라가서 살펴보고 그러더니 이제 급기야 막 울부짖었다 웃었다가 그리고 막 크게 싸우고 난리가 나죠. 뭐 여섯 개의 효 중에서 벌써 세 개가 엄청난 싸움들이에요. 이게 저는 참 처음에 동인괘를 공부하면서 미스테리였어요. 근데 가만 생각해 봤더니 저 역시 어, 누군가와 정말 좋은 관계, 그러니까 정말 끈끈한 관계, 그냥 형식적인 관계가 아니고 그런 관계를 맺으려면 사실은 치열한 싸움이 있었다. 그리고 사실은 정말 좋은 친구가 사실 진짜 라이벌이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처음에 웃고 끝까지 웃는 거, 혹은 처음에는 웃었는데 나중에 가서 그냥 걔 때문에 막 속상해하고 이러는 거, 그렇게는 동인이 아닌 것 같고요.
뭐 처음에는 그렇게 서로 막 좀 싸우고 견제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나중에 이제 서로 좀 알게 되고 믿을 수 있게 되는 거. 그러면 우리가 아까 괘사에서 봤던 대천을 함께 건, 대천을 건널 수 있는 사이. 막 큰 강을 건너는데 믿지 못할 친구라면 사실 뒤에서 밀어서 빠뜨릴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근데 아무튼 그런 친구가 아닌 정말 믿을 수 있는 친구를 만나게 되지 않나 싶어요. 근데 사실은요, 그 많은 책에서는 이 만난 대상이 이 친구가 아니라 구오가, 음, 만나는 건 아까 왜 구오의 그 짝들은 구오의, 구오의 원래 짝은 얘였잖아요. 육이. 그래서 약간 사적인 파트너? 어, 둘만 친한 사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라이벌인 이 둘하고 싸워가지고 얘를 얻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좀, 어, 사실은 그게 아니라 친구를 만난 게 아닌가라고, 요건 약간 개인적인 해석입니다. 그렇게 해석을 좀 해봤습니다. 아무튼 네. 그 다음에 아, 여기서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구절이 있네요. 그게 뭐냐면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공자님이 계사전이라는 그 왜 계사전이 뭐냐? 어, 공자님이 그 말을 살을 개 덧단 거죠. 어디에 덧달았느냐? 이 이제 주역의 이 본문 경문에다가 해석을 조금 더 다신 것들인데 그게 문장이 굉장히 아름답고 어, 멋있거든요. 아마 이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기취열안. 이게 조금 더 길게 말하면 이인동심. 그러니까 두 사람이 마음을 합쳤어요. 그러면 길이, 길이 단금. 그 날카로움, 리, 날카로움, 이거 날카로움이 금을 자를 만큼 아주 그 마음으로 금도 자를 수 있어. 그리고 동심지언, 그 마음을 함께해서 나온 말에는 취, 향기가 기취열안, 난초의 향기와 같다. 뭐 이런 말이에요. 뭐 그 한자 말은 그렇다 쳐도 아, 그 동심이라고 하는 것은 굳기는 쇠와 같고 향기롭기는 난초와 같다. 이런 말은 아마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 구, 구오의 효사에 딸려서, 어, 이 공자님의 말씀이 계사전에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번에는 상구 마지막이죠. 상구를 읽어보겠습니다. 상구, 동인 우교 무회. 아까는 야였는데요. 교는 어딜까요? 야보다 먼 곳일까요? 가까운 곳일까요? 그 야는 아까 조금 더 야생성이 넘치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교는 음, 약간 그 나라 밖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가 있으면 나라 여기가 교에 해당하는 곳이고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야에 해당하는, 우리가 왜 야외, 교외 이런 말 쓰잖아요. 그래서 교는 야보다는 조금 더 이제 중심성이 조금 있는 중간지대 같은 곳이에요. 이게 상구는 음, 이제 우리가 그 주역은 여섯 개의 효로 되어 있는데 이 다섯 번째 효가 군주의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최고로 이렇게 피크를 치는 데가 이제 오효인데 그럼 꺾이게 돼요. 근데 사실 정점에 올랐다가 그 자리를 잃었을 때 그 사람이 사실 제일 어떻게 보면 심적으로도 허탈하고 힘도 제일 없잖아요. 그 재상일 때는 그, 그 누가 돌아가시면 문전성시를 이루지만 그 사람이 이제 그 자리에서 그만두면 그 사람이 죽을 때는 아무도 안 온다는 말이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요. 이 상구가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물러난 왕, 상왕의 자리라고 하는데 어, 그런 뜻에서 이 마지막 상효는 대부분 다 좀 약간 슬프고 좀, 어, 안 좋은 상황들이 많아요. 어, 이 상구, 동인괘의 상구도, 어, 약간은 그런데 그래도 좀 다른 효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어, 동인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교에서 사람을 만나려고 기다리는데 상구는 만나지 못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회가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 동인의 상황에서, 어, 이 밖에 나가가지고 이 안에는 있을 수가 없어서 밖에 나가서 사람을 여기서 구하는데, 어, 여기서 사람을 만나지 못해요. 그런데 상구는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후회는 그다지 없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아, 이상으로 동인괘를 마-, 맞춰, 마치게 되었는데요. 보시면, 어, 초구부터 육이, 구삼, 그리고 구사, 구오, 상구에 이르기까지 괘사에 있는 것만큼 형통한 상황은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가장 형통하려면 야에서 만나야 돼요. 초구처럼 문 밖에서 만나면 형통까지는 아니에요. 허물이 없는 정도. 그리고 집안에서 만나면 부끄럽고 이렇게 이제 덮칠 생각하면, 어, 자기가 허리도 못 펴고, 그리고 담벼락 위에 올라갔다 내려오면 이건 그래도 자기가 마음을 냈다가 돌이키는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길합니다만은, 그래도 여기서 아직까지 친구를 얻었는가, 어, 형해서 대천을 넘, 넘을 수 있는 그런 친구를 얻었다는 얘기는 없잖아요. 그다음에 구오는 만나긴 만났는데, 어, 여기서도 역시 아직까지는 그 괘사만큼의 전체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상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결정적으로 동인괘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어, 아주 이질적인 존재들과 만날 수 있는 그런 마음씀. 그러니까 같을 동이지만 비슷한 사람하고 만나는 게 아니다. 그래야지 이섭대천하고 리군자정하다라는 것을 동인께서 임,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동인괘를 마치겠습니다.